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칠월 십삼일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FC 매치팩트. 뉴잉글랜드 최근 십 경기 중 구 경기 이 점 오 오버. 양팀 맞대결 최근 삼 경기 이 점 오 오버. 뉴잉글랜드 애틀란타 상대 최근 삼 경기에서 최소 이 득점 성공. 코멘트. 무승부를 예측합니다. 올 시즌 홈 극강의 모습을 보이는 뉴잉글랜드지만 최근 이 경기에서 수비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오히려 애틀랜타가 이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작성했습니다. 결코 뉴잉글랜드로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두 팀 모두 스쿼드가 탄탄하고 공격이 뛰어난 팀들입니다. 결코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경기가 되지는 않을 것이며 지난 맞대결에서 골 잔치를 벌였던 것처럼 이번 경기도 다득점 경기가 될 것입니다. 점유율은 홈 깡패 뉴잉글랜드가 더 많이 가져가겠지만 두 팀은 치열한 승부 끝에 승패를 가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애틀랜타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뉴욕 레드불스 FC 신시내티. 매치팩트. 레드불스 최근 오 경기 이 점 오 오버. 양팀 맞대결 팔 경기 중 칠 경기 이 점 오 언더. 신시내티 최근 사 경기 이 점 오 오버. 코멘트. 뉴욕 레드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리그 일 위 신시내티가 삼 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한 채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계속해서 노출하고 있습니다. 뉴욕 레드 또한 기복 있는 모습은 아쉽지만 직전 경기에서의 경기력은 뛰어났습니다. 홈 어드밴티지를 가지며 유리한 부분도 있고 최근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신시내티보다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클린시트를 작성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우며 홈팀 뉴욕 레드가 일 점 차 승리를 거두고 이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뉴욕 레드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시카고 파이어 씨에프 몽레알. 매치팩트. 몽레알 최근 삼 경기 무득점. 몽레알 최근 사 경기 이 점 오 언더. 몽레알 시카고 상대 사 연승 중. 코멘트. 시카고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최근 경기력이나 흐름에서 모두 시카고가 몽레알을 앞섭니다. 홈 이 점까지 가지며 여러모로 시카고 쪽으로 무게감이 실립니다. 특히 삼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고 있는 몽레알은 안정감 있는 수비를 선보이는 시카고를 만나서도 공격에 애를 먹을 것이며 시카고 또한 공격이 활발한 것은 아니기에 다득점 기록까지는 어려울 것입니다. 홈팀 시카고가 보다 많은 점유율을 가져가며 일 점 차 승리를 거두고 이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시카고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칠월 십삼일 휴스턴 다이너모 에프씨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에프씨. 매치팩트. 휴스턴 홈에서 양팀 맞대결 오 경기 이 점 오 오버. 미네소타 최근 사 경기 이 점 오 언더. 코멘트. 휴스턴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휴스턴이 삼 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는 있지만 직전 경기에서 공격력을 회복하는 데에는 성공했고 미네소타의 경기력이 워낙 기복이 심하며 수비가 상당히 불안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미네소타가 클린시트를 작성할 확률은 제로에 수렴하며 멀티 실점까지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홈 극강의 면모를 과시하는 휴스턴이 점유율을 많이 앞서며 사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휴스턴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내슈빌 에스씨 필라델피아 유니언. 매치팩트. 양팀 맞대결 사 경기 이 점 오 언더. 내슈빌 최근 사 경기 이 점 오 언더. 필라델피아 최근 육 경기 중 오 경기 이 점 오 오버. 코멘트. 내슈빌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최근 내슈빌의 경기력이 상당히 기복 있는 모습이기는 하나 최근 필라델피아의 수비가 무너진 것을 봤을 때 내슈빌의 막강한 공격진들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올 시즌 홈에서도 극강의 모습을 자랑하는 내슈빌은 이번 경기에서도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많은 점유율을 가져가며 홈 칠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내슈빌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스포팅 캔자스시티 레알 솔트레이크. 매치팩트. 캔자스시티 최근 육 경기 중 오 경기 이 점 오 오버. 레알 솔트레이크 최근 칠 경기 무패 중. 코멘트. 레알 솔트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최근 레알 솔트의 경기력이 물 오른 모습입니다. 경기당 일 골도 채 내주지 않으며 철옹성 같은 수비를 보여주면서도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하며 득점력도 과시합니다. 스포캔자도 이 경기에서 물 오른 득점력을 뽐냈지만 전반적인 경기력에서 레알 솔트에게는 미치지 못합니다. 두 팀 모두 클린시트를 작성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우며 다득점 속 레알 솔트가 흐름을 이어가며 삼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레알 솔트 승. 핸디 일 점 영 레알 솔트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세인트루이스 시티 에프씨. 매치팩트. 세인트 최근 삼 연승 중. 코멘트. 로스앤젤레스 에프씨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흐름에서 앞서는 쪽은 세인트루이스지만 로스앤젤레스 에프씨는 올 시즌 홈에서 막강한 모습을 선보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으나 확실히 원정에서보다 나아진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두 팀 모두 상위권에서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 만큼 두 팀 모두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는 강합니다. 최근 세인트루이스가 상당히 안정감 있는 수비를 선보이기에 로스앤젤레스 에프씨의 공격은 생각대로 쉽게 풀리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세인트루이스 또한 지난 삼 경기에서보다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 확실시되며 초접전 혈투 승부 끝에 홈팀 로스앤젤레스 에프씨가 일 점 차 승리를 거두고 오 경기 만에 승리의 맛을 볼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로스앤젤레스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삼 점 오 언더. 칠월 십삼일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시애틀 사운더스 에프씨. 매치팩트. 산호세 최근 오 경기 승리 없음. 코멘트. 시애틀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두 팀 모두 무패 행진 속에 있지만 흐름과 기세에서 앞서는 쪽은 원정팀 시애틀입니다. 안정감 있는 수비와 함께 직전 경기에서는 막강한 득점력도 보여줬습니다. 산호세의 홈 성적이 워낙 좋기에 시애틀은 지난 삼 경기에서와 다르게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있으나 최근 산호세의 경기력이 떨어지는 모습이고 홈에서도 최근 삼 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점유율도 오 대 오로 치열하게 나눠 가질 것이며 팽팽한 접전 승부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이 연승을 달리는 시애틀이 일 점 차 승리를 거두며 삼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시애틀 승. 핸디 일 점 영 시애틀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칠월 십삼일 밴쿠버 화이트캡스 에프씨 오스틴 에프씨. 매치팩트. 오스틴 최근 팔 경기 중 칠 경기 이 점 오 오버. 밴쿠버 최근 삼 경기 이 점 오 오버 최소 이 실점 허용. 코멘트. 무승부를 예측합니다. 연패에 빠진 밴쿠버보다 무패 행진 중인 오스틴의 흐름이 단연 좋은 것이 사실입니다. 공격에서도 수비에서도 단연 오스틴의 경기력이 앞섭니다. 다만 오스틴은 밴쿠버 원정 경기이기에 직전 경기들에서보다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삼 경기 연속 원정 경기만 치르기에 체력적인 부담감도 더합니다. 밴쿠버의 최근 수비가 불안하며 대량 실점을 범하고는 있으나 직전 경기에서 이득점을 포함해 최근 공격력만큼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작성할 팀은 없을 것이며 다득점 양상 속에 홈 이점을 갖는 밴쿠버가 분전한 끝에 두 팀은 끝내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오스틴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골드컵 칠월 십삼일 미국 파나마. 코멘트. 골드컵 사 강입니다. 어조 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미국은 팔 강에서 캐나다를 만나 정규 시간 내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연장 전 후반까지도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승부차기까지 가서야 삼 대 이로 캐나다를 꺾고 사 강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C조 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파나마는 팔 강에서 카타르를 만나 사 대 영으로 대파하며 다소 어렵지 않게 사 강행을 확정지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이나 스쿼드에서 미국이 파나마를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이번 골드컵 대회에서 파나마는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성과까지 거두고 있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사 강까지 올라온 파나마로서는 결코 이번 대회를 이 경기로 마무리 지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팀 모두 이번 대회에서 놀라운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기는 하지만 사 강인 만큼 수비에 보다 집중하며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파나마로서도 직전 카타르전과 같은 다득점을 기록하는 것은 불가능에 수렴합니다. 전후반 내내 점유율 싸움에서 미국이 파나마를 앞설 것이며 끝내 스쿼드에서 우위를 점하는 미국이 일 점 차 승리를 거두고 결승행에 오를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미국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골드컵 칠월 십삼일 자메이카 멕시코. 코멘트. 골드컵 사 강입니다. 어조 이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자메이카는 팔 강에서 과테말라를 만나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며 사 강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B조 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멕시코는 팔 강에서 코스타리카를 만나 이 대 영 승리를 거두고 사 강에 올랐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쪽은 단연 멕시코입니다. 자메이카는 이번 대회에서 무패 행진 중에 있고 멕시코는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카타르에게 패했으나 풀전력으로 나서지 않았으며 다소 힘을 빼고 나왔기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두 팀 모두 지난 팔 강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클린시트를 작성했습니다. 사 강의 중요성이 상당한 만큼 이번 경기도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 나갈 것이기에 다시 한번 결코 다득점이 나올 경기는 아닙니다. 점유율은 스쿼드에서 우위를 점하는 멕시코가 자메이카를 앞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자메이카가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이번 대회에서 경기당 평균 영 점 오 실점만을 내주며 철벽 수비를 자랑하는 자메이카의 수비진을 쉽게 뚫는 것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다소 루즈한 흐름 속으로 경기가 흘러갈 가능성이 크며 두 팀은 끝내 정규 시간 내에서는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자메이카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